세워졌습니다.
And this year we add Ivory Coast. Pastor Boba going out to Ivory Coast last month.
그리고 지난달에 아이보리 코스트에 가서 또 교회가 이제 세워졌습니다.
And you can say we are 13 countries today.
I will explain. Yes. 이거 교회 현황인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총 12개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수를 보면 여기 빨간 게 성도수입니다. 지금 카메룬에서 840명이 지금 성도수가 집계됐습니다. 근데 작년에 하계 수양회를 했거든요. 근데 성도수가 토탈 1200명이 왔습니다. 그 중에 250명이 새로운 사람이고 나머지로 접수한 사람인데 일단 자기들이 집계하기에는 840명. 근데 수양회 온 사람은 이제 1200명이 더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베냉인데 여기 위에가 이제 교회 숫자고요. 두 번째가 베냉. 그 다음에 이게 선교사들입니다. 요 해외 선교 파송 가능한 나라의 선교사 수. 요거는 훈련을 완전히 마친 전도할 수 있는 목회자. 요 밑에는 그냥 이제 상담할 수 있는 형제 및 그런 선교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트레이닝한 이게 선교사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베냉에 300명에 목사 3명, 차드에 250명. 가장 먼저 오픈된 데가 차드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250명에 복음 전할 수 있는 형제가 12명. 가봉이 지금 제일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470명에 교회 9개고요. 그 다음에 목사가 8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랄랑 목사는 절로 갔습니다. 안산으로. 그 다음에 토고 여기 나시키 토고인데 지금 6개 교회 179명. 그 다음에 나시키 목사 말고 다른 목사들이 그 사람들 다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분이 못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9명이고요. 그 다음에 중앙아프리카 아시죠? 제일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내전이 일어나고 지금 얼마 전에 쿠데타 일어났죠. 진짜 어렵게 사는 나라인데 중앙아프리카에 지금 그래도 교회 2개가 열려가지고 그 중에 엄청나게 큰 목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수부터 해서 210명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콩고는 두 나라가 있는데 민주 콩고가 있고 그냥 콩고가 있습니다. 여기에 3개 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민주 콩고 여기는 목사가 없습니다. 이게 빅 콩고라고 하는 건데 엄청나게 큰 콩고. 그리고 작은 콩고인데 여기는 목사가 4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다음에 나이지리아는 구원은 받았는데 목회자는 한 명도 구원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 교회가 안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만 몇 명 구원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가나는 여기 목사 한 명 딱 구원받았습니다. 대신에 이제 저 목사에 있는 교회가 주변에서 지금 한 230명이 구원받았다고 이제 조금 이따 아마 간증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나에 있습니다. 케냐도 성도는 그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아직 목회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임 자체가 형성이 아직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2,400명 아프리카에서 형성이 되고 있고 아까 얘기한 아이보리코스트에 한 50명 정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좀 이따 얘기하자면 10개 나라 서부아프리카 쪽으로 해서 빅 세미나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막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2년 반 만에 딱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3년을 다녔는데 카메룬에서 뭐 한 40명 정도 모였을까요? 그게 한계가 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빠르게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처음에는 이게 진짜일까 의심을 했거든요. 근데 가서 듣고 확인하면 이게 진짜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너무 놀라는 거예요. 이렇게.